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어, 삼월 십일일 오늘 말씀을 전할 저는 아펜젤러 기념 내리연합 감리교회 조민호 목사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출애굽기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어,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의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 마침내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은 해방되었습니다. 애굽 땅에서 해방이 되었죠. 하나님께서 내린 열 가지 재앙을 견디다 못한 애굽의 바로왕이 어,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준 거죠. 앞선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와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자, 그런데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빠져나가고 애굽 땅에 미쳤던 그 모든 재앙이 그치고 나자 애굽 왕 바로와 그 신하들은 어, 이내 마음이 변하여서 자신들의 결정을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어, 지난 사백삼십 년간 자신들의 소유물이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놓아주는 것이 아까워서였는지, 아니면 고작 자신들 밑에 있던 그 종들이 섬기는 신에 의해서 굴복을 해야만 했던 자신들의 모습이 수치스러워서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들은 이스라엘을 놓아주었던 자신들의 결정을 후회를 하면서 군대를 소집해서 이스라엘을 쫓아가지요. 적당히 어느 정도 규모의 추격대를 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와 전쟁을 치르고도 남을 만큼의 군사를 애굽 땅 전역에서 총동원을 해서 이스라엘을 쫓았지요. 그만큼 지금 바로왕과 신하들의 분노 그리고 결의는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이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병거. 병거는 이 고대 사회에서 말과 함께 한 나라의 군사력을 최대치로 높일 수 있는 최고의 군사 장비였습니다. 애굽이 당대의 패권 국가로서 자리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병거와 말이 큰 역할을 했죠. 아, 하지만 이에 비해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지금 아무런 무장도 하지 않은 그저 남녀노소, 병자와 약자들, 약자들이 포함된 평범한 사람들의 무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평범한 사람들을 제압하기 위해서 바로왕은 온 애굽 땅에 있는 모든 병거와 군대를 소집한 거지요. 게다가 각 병거와 군사들을 지휘하기 위해서 모든 지휘관들, 곧 전쟁 전문가들을 다 소집하면서까지 말입니다. 아, 그런데 다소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이죠. 혹 다른 나라와 전쟁이라도 펼치려는 것이라면 모를까? 그저 일반인들 무리를 제압하기 위해서 이 정도의 군사력을 동원한다? 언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아, 왜일까요? 바로는 어째서 이렇게까지 필요 이상으로 군사력을 총동원하고 있는 걸까요? 어, 많은 성서학자들은 민수기 일 장 내용을 근거로 이 당시 출애굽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약 이백만 명에 이를 것이라고 그렇게 추산을 합니다.
출애굽 이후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싸움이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의 남자의 수를 세었더니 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다라고 하는 그 민수기 일 장 사십육 절 말씀을 근거로 삼은 거죠. 그 당시에 계수된 성인 남자가 이렇게 육십만 명 이상이라면 그 나머지, 즉 이십 세 이하의 남녀, 그리고 이십 세 이상의 여성, 또 싸움에 참여할 수 없는 노인이나 어린이, 병자들까지 더하면 좋게 이백만이 훌쩍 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어쩌면 지금 바로왕이 그토록 애굽의 모든 군사력을 총동원하고자 했던 것은 그가 지금 쫓아가 제압하려고 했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수가 이렇게 많았기 때문일지도 모르죠. 혹시 그 인원이 흩어지기라도 한다면, 어, 흩어져서 도망치기라도 한다면 그들을 쫓기 위해서 그만큼 많은 군사가 필요했을 테니 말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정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 본문 속 군사를 모집하고 병거를 모은 이 바로의 결정, 다소 과장된 측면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토록 많은 무리의 사람들을 쫓아가 제압하려고 했다라고는 하지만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들은 그저 무장하지 않은 평범한 사람들에 불과할 뿐만이 아니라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머물고 있는 곳은 전혀 어디로도 도망칠 수가 없는 막다른 장소였기 때문이죠. 어, 출애굽기 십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고 있는 장소가 어디인지 한번 유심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자, 여기서 언급된 믹돌, 비하히롯, 바알스본이 정확히 어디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그곳이 바닷가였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경로를 변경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다르게 된 곳, 그곳은 바다, 홍해를 말하죠. 이 바다로 길이 막혀 있는, 그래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막다른 길의 끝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표현을 빌려 말하자면 지금 이스라엘은 어느 쪽으로도 움직일 수 없는 광야에 갇혀있는 그런 상태였던 것이죠. 그리고 바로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서처럼 자기 군대를 이스라엘의 뒤편에 바짝 위치시켜 놓았던 거죠. 자, 이렇게 이스라엘이 현재 머물고 있는 그 바닷가, 그곳의 지정학적 위치를 고려한다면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무리라고 한들 바로 왕으로서는 그들이 흩어지거나 도망치게 될 것을 염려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굳이 그렇게 온 애굽의 병거와 군대를 준비시킬 만한 필요가 없었다는 말이죠. 그저 그들의 퇴로를 막아설 만한 어, 무장한 정예군 정도면 충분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랬을까요? 왜 바로는 온 나라의, 온 나라의 병거와 군대들을 총동원해서 마치 큰 전쟁이라도 일으킬 것처럼 무장을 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갔던 걸까요? 너무 화가 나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괘씸해서 그랬을까요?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자신의 분을 풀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랬을까요? 아, 아닐 겁니다. 아마도 바로가, 바로 왕이 당장 전쟁이라도 벌일 듯 온 나라의 군사력을 총동원을 했던 이유는 그가 지금 상대해야 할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어렴풋이 인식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 때문이지 않았을까, 그런, 그렇습니다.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다시 말해 바로는 자신과 자신의 군대가 상대해야 하는 대상이 비단 큰 무리를 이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열 번에 걸친 참혹한 재앙을 내려서 자신과 온 애굽을 무릎을 꿇게 만들고 이렇듯 이스라엘을 이곳까지 데려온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미 이전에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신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쓴맛을 경험해 본 바가, 본 바 있었기에 이 바로는 지금 자신이 동원할 수 있는 최대의 군사를 모아서 이 추격을 준비했다는 말입니다.
어, 숱한 전쟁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왔던 병마와 군사들, 많은 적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을 애굽의 최강 병력. 아마 바로는 지금 이 병력만 있으면, 이 병거와 군사들만 있으면 확실하고 안전한 승리를 거둘 것이라고 여겼겠죠. 이 정도 병력이라면, 이 정도의 군사 장비와 숙련된 군사들이라면 제 아무리 무서운 적이라고 해도 설령 그것이 온 애굽 사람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이스라엘의 신이라고 해도 자신들이 능히 맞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마 그랬을 겁니다. 어, 하지만 우리는 이 이후에 벌어지게 될 이 이야기의 결말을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을 대적하던 바로의 그 위세등등한 병거와 군대는 결국 홍해의 차가운 물속에 모두 잠겨버리고 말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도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어떠한 권세가, 모든 권세가 그러하듯 결국 멸망과 심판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어, 이렇듯 우리는 이 일의 결말을 알고 있기에 이 본문 속 이스라엘의 코앞까지 다가온 바로의 병거와 또 분, 군대 이야기를 보고도 어, 그렇게 어, 긴장을 하거나 불안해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상황, 이 상황을 현실로 마주하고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는 달랐죠. 그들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이야기의 결말을 알지 못했고, 그랬기에 그들은 이 갑작스러운 상황 앞에서 공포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사실 그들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애굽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기억을, 아, 기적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걸음을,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죠. 그래서 오늘 팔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들의 눈에 바로의 군대가 보이기 시작하고 병거와 말발굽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기 시작하자 그들은 이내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찾아오는 위기는 언제나 그렇듯 사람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죠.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잊게 만듭니다. 그들에게는 불과 몇 달 사이에 경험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구원의 기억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갑작스러운 위기가 닥치자 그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던 거죠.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나 이것은 비단 바다를 앞에 두고 뒤로는 살기 등등한 애굽의 대규모 군대의 위협을 마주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일어나는 그런 경험은 아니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저와 여러분들 역시 일상의 삶을 통해서 늘 경험하고 있는 그런 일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애굽에서의 구원의 경험이 있었지요. 그리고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한 기억이 있습니다. 강렬한 폭풍 같은 기억이든 혹은 조용히 스며든 햇살 같은 기억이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의 돌보심과 구원하심에 대한 기억이 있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삶의 위기를 마주하게 되면 우리는 너무도 쉽게 그 기억을 잊어버리곤 하지요. 예고 없이 찾아오는 어려움 앞에 우리는 너무도 쉽게 절망을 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삶 속에서 생각하지, 생각하지도 못했던 어떤 어, 경제적인 어려움, 사업상의 어려움이 닥쳤던 때 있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때 어떠셨습니까? 예고 없이 찾아온 상실과 이별을 경험했을 때는 어떠셨나요? 뜻하지 않았던 질병이나 사고를 당했던 때는 또 어땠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너무도 쉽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잊어버린 채 절망하거나 낙심하게 되지 않던가요? 특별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이토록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이 우리 삶에 불현듯 찾아왔던 지난 이 년의 시간 동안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두려, 두려워하고 또 떨었습니까? 이 시간을 보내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구원하심을 기억하기는커녕 당장이라도 애굽 군대의 칼에 죽임을 당할 듯 두려워 떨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두려워하고 절망에 빠져 있지는 않았던가요? 음, 돌이켜보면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목사지만, 목사이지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고 소망하기보다는 이 낯선 상황이 주는 위기감에 사로잡혀서 여러 가지로 두려워하고 염려, 염려했던 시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겁에 질린 사람들이 그러하듯, 그리고 오늘 본문 속 겁에 질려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듯 내가 가진 이 두려움을 누군가를 향한 원망과 불평으로 그렇게 쏟아내곤 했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세상에게, 때로는 사람에게, 때로는 하나님에게 말이죠. 어쩌면 코로나 팬데믹의 세 번째 해를 보내고 있는 지금도 그런 모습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본문 속 낯설고 예기치 않은 이 두려움의 상황 앞에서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처 깨닫지 못했던 사실, 그리고 불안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역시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이 공포와 불안의 시간의 끝에는 바다를 가르시고 마른 땅이 솟게 하시며 애굽의 병거와 군대를 소멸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이죠. 비록 지금 우리의 눈앞에는 당장에 우리를 집어삼킬 것만 같은 애굽의 군대가 있고 코로나 팬데믹의 불안함과 삶의 여러 가지 위기들이 자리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모든 상황을 바꿔주실 하나님의 구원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사실 말입니다. 지금 당장 그 구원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두려워하고 원망하고 또 불평하는 그런 날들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에서의 구원을 경험한 뒤에 찬양을 회복하고 다시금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길을 걸어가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불안하기만 한 오늘로부터 우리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그 기억을 통해서 또다시 앞으로 걸어가게 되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는 오직 이야기의 결말을 알고 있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그 평안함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아, 그러므로 오늘 이 출애굽기 십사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설령 세상의 모든 것이 여러분들에게서 등을 돌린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을 지으시고 여러분들을 영원한 사랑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결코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으심을, 모든 두려움과 절망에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실 것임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오늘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응원드립니다. 힘내십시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속 이 두려움과 절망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모세의 선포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이 날을 살아가기 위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떠한 삶의 순간을 맞이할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순간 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하심의 손길이 머물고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상황과 환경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오늘도 바라볼 수 있게 가만히 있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